술카입니다. 조니 워커 그린 하이볼. 아, 아, 이 피니시 정말 좋습니다. 자, 요즘 추석이 가까워지면서 여러가지 선물 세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잔 세트는 물론이거니와 디켄터, 심지어 가방 선물 세트까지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조금 예쁘고 갖고 싶은 마음에 이 디켄터 세트를 구매하시는데 막상 디켄터 어떻게 써야 할지, 왜 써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켄터 어떻게 시작했고 어떤 위스키를 사용했을 때 더욱 효과적인지 디켄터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야무지주?
자, 디켄터 너무 예쁘죠. 하지만 사실 활용성이라고 따지자면 그냥 이런 공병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병에 있던 위스키를 나눠 담는 거에 최종적인 의미가 있죠. 디켄터라는 단어는 우리가 익숙하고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시피 이 와인 문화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유럽의 상류층 식탁에서 이 술병을 그대로 올려놓는 건 이 무례하다고 여겼거든요. 그리고 병에 보관하는 경우도 많았지만 실제로 오크통 자체를 귀족이나 잘 사는 집들에선 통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나눠서 담을 병이 따로 필요했고, 그럴 경우 예쁜 게 당연히 좋겠죠. 그렇게 해서 디켄터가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실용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와인은 이 오래 보관되고 보관이 잘못된 경우 침전물이 쌓이기도 하고요. 그걸 걸러내서 바닥에 있는 침전물은 안 마시고 위에 부분만 따라내서 따로 마시는 경우 decanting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국 나는 준비된 호스트다, 나는 당신에게 예의를 최대한 갖추고 있다 라는 의미에서 음식을 전달하고 술을 전달할 때 사용했던 도구가 바로 디켄터였습니다. 영국의 젠틀맨 클럽 같은 곳의 기록을 보면 푹신한 소파, 자욱한 담배 연기, 그리고 테이블 위엔 늘 디켄터가 놓여 있었죠. 거기에는 위스키가 들어갈 수도 있고 와인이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격식이 있는 자리에서는 어떤 술이건 병채 올리는 게 아니라 디켄터를 통해서만 술을 서로 나눴던 거죠. 과거의 디켄터는 단순히 유리병이 아니라 예의와 격식, 그리고 부와 권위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자, 다음 소식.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는데요. 와인 디켄터와 위스키 디켄터, 이름은 같은데 역할은 어떻게 다를까요? 사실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납니다. 이 decanting을 하면서 공기와 접촉시키고 향을 열어서 탄닌을 부드럽게 만들고 레드와인 같은 경우엔 필수적으로 좀 더 맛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위스키 디켄터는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실용적인 부분보다는 사실은 옛날에 미학적인 연출과 어떤 예의와 관련된 부분이 좀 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의미만 가지고선 디켄터를 사용한 건 아니었습니다. 나름대로의 활용 방법도 있었는데요. 바로 위스키의 breeding입니다. 지금의 위스키들도 어느 정도 숙성이 좀 잘못되거나 아니면 저숙성 같은 경우 알코올이 팍 튀는데 십칠 세기, 십팔 세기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위스키의 퀄리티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사실은 거의 뭐 위스키라고 부르기 민망한 정도의 수준의 술들도 아마 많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 위스키에 튀는 알코올과 불쾌한 맛들을 decanting을 통해서 aeration 시키고 알코올을 어느 정도 날리고 그런 용도로도 아마 어느 정도 사용됐을 거라고 예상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위스키 디켄터의 장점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시각적으로 예쁩니다. 그리고 굳이 라벨로 좋은 술 안 좋은 술 따지고 마시기보다는 사람 간의 관계에 훨씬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는 전통과 격식, decanter를 꺼내는 순간 술자리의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세 번째, breeding 효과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빨리 날릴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실용적으로 위스키를 열다가 이 코르크가 부서져서 이 위스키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꽤나 많이 발생합니다. 예쁜 decanter에 옮겨 담아서 깨끗하고 컨디션 좋은 상태로 마실 수 있는 실질적인 장점도 분명히 있는 거죠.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 이 decanter가 보통은 밀봉력이 다소 약한 편입니다. 요즘은 실리콘이나 이런 부분으로 보강을 해가지고 좀 더 좋게 나오긴 하지만 유리로만 그저 돼 있는 뚜껑을 가지고 있는 decanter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breeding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래 두면 다소 맛이 밋밋해지고 평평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분명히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decanting을 하면 좋은 위스키들이 따로 있는 걸까요? 네, 정답은 그럴 수 있다입니다. 위스키는 병을 열어서 그 안에 공기가 접촉하면서 꽤 긴 시간 동안 breeding 되면서 맛이 서서히 변해갑니다. 강한 맛이라던가 off note가 나는 맛들 혹은 조금 열리는데 오래 걸리는 위스키들을 breeding 시킬 때 decanter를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cask strength 위스키들이 있겠죠. 오십오 도 이상이 되는 원액의 위스키를 병에서 막바로 따른 경우 위스키 알코올이 팍 쳐가지고 굉장히 마시기에 너무 강한 알코올 때문에 부담스럽고 원래 가지고 있는 좋은 맛과 향들을 제대로 느낄 수 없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decanter에 따로 담아서 breeding을 조금 빨리 시키면 조금 더 괜찮은 컨디션으로 빨리 만나볼 수 있겠죠. 둘째는 이 sherry monster들이라고 불리는 경우에 가지고 있는 몇몇 off note들, 예를 들자면 황냄새라던가 유산취 같은 것들, 이런 경우는 사실은 빨리 날릴 수 있으면 날리는 게 좀 마시기에 좋기 때문에 역시 decanter로 옮겨 담아서 조금 빠른 breathing을 시키면 유산취나 황냄새 같은 거를 또 금방 날릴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cask strength도 아닌데 뭔가 맛이 이렇게 갇혀져 있는 그런 위스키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실은 스프링뱅크나 하이랜드 파크 같은 경우에 조금 breathing을 오래 시켜놓고 마시는 게 조금 더 맛이 잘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병에 있어서 한 잔씩 마시면서 breathing을 시키다 보면 너무 오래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시다 보면 이 맛있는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경우 본인이 조절을 잘할 수만 있다면 decanter에 옮겨 담아서 breathing을 빨리 시켜서 잘 마시는 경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 네 번째는 올드 보틀들입니다. 이십 년이나 삼십 년 가까이 된 이 올드 보틀들은 아무리 컨디션이 좋다 하더라도 약간의 그 먼지 냄새나 아니면 쿰쿰한 이 창고 냄새, 신문지 냄새 같은 그런 느낌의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 날리면 분명히 컨디션이 좋아지거든요. 그런 경우에 decanter를 사용한다면 분명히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위스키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넘어가요.
반대로 decanting을 피해야 할 만한 위스키들도 꽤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당장 뚜따에서 마시는 걸 가정에서 잘 만들어진 이 엔트리급 십이 년이나 뭐 한 십오 년 정도 되는 official core line 위스키들은 사실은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하루에 한 병을 비우더라도 어느 정도 충분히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세팅이 돼 있는 위스키들이기 때문에 굳이 decanter로 옮겨 담아서 breathing 시키거나 아주 긴 시간을 가지고 갈 필요 없고요. 드셔보시거나 경험이 있는 위스키들 중에서 조금 밍밍하다라는 느낌을 갖거나 섬세하다라는 느낌을 받는 위스키들은 decanting하면 너무 빨리 aeration이 되기 때문에 맛 다 날아가 버리고 사실 밍밍해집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우, 이거 너무 세서 좀 불편한데 라는 느낌이 들 만큼 센 위스키들을 주로 decanter에 활용해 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야무지주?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 와인 decanter와 의외로 비슷한 부분도 있고 전혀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이 위스키에 대한 이해도를 얼마나 가지고 있고 이 위스키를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로 빠르게 aeration 시켜서 맛을 끌어올릴 거냐, 그걸 본인이 판단해서 조절하는 부분이 위스키 decanter를 활용하는 어떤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용하는 사람의 재주에 따라서 어떻게 맛이 변할지 모르는 이 decanter의 활용, 현명하게 잘 사용하셔서 훨씬 맛있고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이 배웠고 그럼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